저는 북한에서 최고 권력자의 부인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삶 이면에는 끝없는 감시와 통제가 있었습니다. 한 탈북 여성이 목숨을 걸고 밝힌 북한 최고 권력층의 충격적 실상.
목숨을 걸고
비단옷과 외국산 차로 가득한 저택에서도 자녀들이 읽을 책 한 권조차 마음대로 고를 수 없었던 그 삶의 진실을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목숨을 걸고 최고 권력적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숨겨진 북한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비단옷과
새벽 공기가 닿는 창밖은 아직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제 방 안에는 벌써 은은한 등불이 켜져 있었어요. 저는 잠에서 깬 아이들의 작은 숨소리를 듣기 위해 침대 곁에 앉아 있었죠. 하준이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예나는 팔베개를 한 채 곤히 자고 있었어요. 이 평화로운 순간이 저에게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답니다. 이 큰 저택 안에서 그나마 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었으니까요. 하준이의 손가락은 어느새 길쭉하게 자라 있었고 예나의 손은 여전히 아기처럼 통통했죠. 15살 하준이는 또래답지 않게 늘 조심스러운 아이였어요. 7살 예나는 천진난만하게 웃다가도 가끔은 멍하니 먼 곳을 바라보곤 했어요. 저택 안에 너무 오래 갇혀 지내서 그런 걸까요? 아이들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어렴풋한 슬픔이 제 마음을 후벼 팠답니다. 이곳에서의 삶은 겉보기에 화려하고 풍족했죠. 최고급 비단옷을 입고 귀한 외국산 차를 마시며 진귀한 음식들을 맛보는 삶이었으니까요. 저희 남편은 당 중앙의 고위 간부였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풍요는 마치 투명한 감옥 같았어요. 제 모든 행동과 말이 누군가에게 감시받고 있었어요. 심지어 아이들이 읽을 책이나 들을 음악까지도 정해진 범위 안에서만 선택해야 했죠. 거실 탁자 위 신문에는 수령님 부인 리설주 동지, 인민들의 사랑 속에서 하는 기사가 실려 있었어요. 저도 한때는 저 기사 속 리설주 동지만큼은 아니어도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받는 위치에 있었죠. 고위 간부의 부인이라는 자리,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그 이면에는 끝없는 통제와 감시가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확신이 점점 더 강해졌어요. 아이들에게는 이 투명한 감옥이 아닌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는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제 몫의 삶은 이미 망가졌어도 아이들의 미래만큼은 이 그림자 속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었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하준이의 학교 앞으로 걸음을 옮겼어요. 요즘 하준이가 학교에서 영 기운이 없어서 걱정이 많았거든요. 멀리서 운동장이 보이는데 흙먼지가 일어나는 곳에 아이들이 웅성거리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볕이 잘 드는 운동장 한켠에 하준이가 혼자 서 있고 대여섯 명의 아이들이 그를 둘러싸고 있었어요. 야, 너희 아버지 권력 떨어졌다며? 너희 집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지? 한 아이의 목소리가 제 귀에 날카롭게 박혔어요. 다른 아이들이 낄낄거리며 웃었죠. 하준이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옆에 서 있던 교사가 팔짱을 낀 채 무심하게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였어요. 마치 하준이가 벌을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듯한 태도였죠. 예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저희 남편이 당 중앙에서 힘을 쓰던 시절에는 감히 누가 제 아이에게 이런 무례를 범했겠어요. 하준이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죠. 그 옆에는 예나가 오빠 바짓가랑이를 꼭 붙잡고 겁에 질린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권력의 정점 근처에 있을 때는 모두가 고개를 숙였지만 그 권력이 흔들리는 순간 이렇게 추락하는 거였죠. 이제는 제 아이들의 삶까지 위협받고 있었어요. 제 심장이 격렬하게 울렸어요. 이곳은 아이들이 살 곳이 아니었어요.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서라도 이 아이들을 데리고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강한 충동이 제 온몸을 지배했죠. 저는 오래전부터 저를 모셨던 하녀에게 은밀하게 바깥 세상 소식통을 알아봐 달라고 부탁했어요. 며칠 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철수라는 이름의 브로커를 알게 되었다고 전해줬어요. 접선 장소는 도심 외곽에 버려진 창고, 밤 10시였죠. 저는 아이들이 잠든 것을 확인하고 어두운 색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그림자처럼 집을 빠져나왔어요. 낡은 철문을 두드리자 안에서 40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나타났어요. 그가 바로 철수였어요. 고위 간부 부인이 맞습니까?
그의 첫마디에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제 정체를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게 두려웠거든요. 위험한 일입니다. 당신 같은 위치에 계신 분이 탈북하면 가만히 있을 리 없어요. 온 공화국이 뒤집힐 겁니다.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죠. 아이들만이라도 살려야 해요. 얼마든 드릴게요. 그날 밤 저는 탈출 경로와 준비물, 신호에 대해 들었어요. 돈은 미화로 5만 달러, 엄청난 금액이었지만 망설이지 않았어요. 아이들의 목숨값이라 생각하면 아깝지 않았죠. 3일 후 새벽 4시에 동대문 뒷골목에서 검은색 트럭이 기다릴 겁니다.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집에 돌아와 아이들의 잠든 얼굴을 보면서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조금만 참아라, 하준아, 예나야. 엄마가 너희를 꼭 자유로운 곳으로 데려갈게. 3일 동안 평소처럼 생활하며 조심스럽게 짐을 준비했어요. 드디어 그날 밤이 다가왔을 때 저는 마지막으로 저택을 둘러봤어요. 화려했지만 차가웠던 이곳과의 이별이었죠. 새벽 3시 반 저는 아이들을 깨웠어요. 하준아, 예나야, 조용히 일어나야 해. 우리 이제 떠나는 거야. 모든 준비를 마치고 저는 아이들의 손을 꼭 잡았어요. 어둠 속을 걸어 동대문 뒷골목으로 향했고 약속된 장소에는 정말로 검은색 트럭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아이들을 안고 트럭 짐칸으로 올라탔죠. 안에는 이미 서너 명의 사람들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어요. 모두 저희처럼 탈북을 시도하는 사람들이었죠. 짐칸 문이 쾅 하고 닫히자 안은 칠흑같이 어두웠어요. 트럭이 덜컹거리며 움직이기 시작했죠. 한참을 가던 트럭이 갑자기 멈춰섰어요. 검문이다. 차 세워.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아이들을 더 세게 끌어안았죠. 운전사와 검문하는 사람의 대화 소리가 들렸어요. 어디 가는 길이요? 함흥으로 짐 배달 가는 길입니다. 뒤에 뭐 실었소? 그 질문에 제 온몸의 피가 얼어붙었어요. 만약 짐칸을 열어본다면 모두 끝이었죠. 긴 침묵이 흘렀어요. 예나가 울음을 터뜨릴까봐 제 손으로 아이 입을 살짝 막았어요. 됐소. 가시오. 그 말이 들렸을 때 저는 살았다는 안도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트럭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짐칸 안에서는 안도의 한숨이 터져나왔죠. 하준이가 제 귀에 대고 작게 속삭였어요. 엄마, 무서워요. 저는 아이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했죠.
엄마도 무서워. 하지만 우리 함께니까 괜찮아. 다시 갑자기 멈춰섰어요. 차 세우라오. 어둠 속에서 손전등 불빛이 트럭 안을 훑고 지나갔죠. 하준이와 예나는 잔뜩 겁먹은 얼굴로 제 품에 파고들었어요. 밖에서는 철컥거리는 총기 소리가 들렸어요. 창문이 쾅 하고 두드려졌어요. 문 열라오. 보위부에서 긴급 검열 나왔으니 다 내리라오. 제 심장이 쿵 하고 떨어졌어요. 보위부라니. 가장 피하고 싶었던 이름이었죠. 예나는 제 옷자락을 꽉 움켜쥐고 고개를 파묻었어요. 엄마, 무서워요. 운전사 이한 씨가 먼저 차에서 내렸어요. 잠시 후 이한 씨가 다시 차 문을 열었어요. 설아 씨, 내리셔야 합니다. 짐도 다 풀어서 보여줘야 해요. 저는 아이들을 다독이며 밖으로 나섰어요. 서너 명의 경비대원들이 총을 든 채 저희를 노려보고 있었죠. 저는 아이들을 제 뒤에 숨기고 고개를 살짝 숙였어요. 그들이 제 얼굴을 자세히 보지 못하도록요. 친척집 가는 길입니다. 함경도 쪽으로요. 이한 씨의 말이 밤 공기를 가르며 퍼져나갔어요. 긴 침묵이 흘렀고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았어요. 마침내 경비대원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시오. 저희는 간신히 검문을 통과했지만 제 온몸은 식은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죠. 허름한 은신처에 몸을 숨겼을 때 제 심장은 여전히 미친 듯이 날뛰고 있었어요. 엄마, 이한 아저씨는 언제 오시는 거예요? 하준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죠. 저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한 씨가 알려준 약속 시간은 이미 한참을 지났어요. 남아있는 식량은 거의 바닥이었고 아이들 얼굴에는 피곤과 배고픔이 역력했죠. 그렇게 하룻밤이 더 지나갔어요. 이제는 이한 씨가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생각이 들었어요. 저 멀리서 인기척이 느껴졌을 때 저는 온몸의 신경을 곤두세웠죠. 문이 열리고 어둠 속에서 두 명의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허름한 차림의 남자들이었죠. 여긴 우리 구역인데 당신들은 누구요? 제가 말없이 아이들을 숨기자 다른 남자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어요. 이한 그 자식이 또 물건을 버려두고 간 모양이구만. 그 순간 제 머릿속은 새하얗게 변했어요. 물건이라는 말에 제 심장이 쿵 하고 떨어졌죠. 이한 씨가 저를 팔아넘긴 거였어요.
더 이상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 없다는 막막함이 저를 덮쳤어요. 하지만 그때 하준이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엄마, 괜찮아요. 우리 함께잖아요. 그 작은 손의 따뜻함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어요. 저는 머릿속으로 온갖 경우의 수를 따져보기 시작했어요. 과거에 제가 배웠던 지식들이 떠올랐어요. 남편 곁에서 접했던 수많은 정보들이요. 저는 제가 기억하는 지형 정보를 그려나가기 시작했어요. 국경 지역의 강폭, 감시 초소의 위치, 인적이 드문 산길까지요. 새벽녘 저는 한 가지 경로를 발견했어요. 사람들이 거의 이용하지 않는 험준한 산길이었죠. 위험했지만 지금 저희에게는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저희는 이른 아침 작은 짐을 챙겨 다시 길을 나섰어요. 사흘 동안 산길을 걸었어요. 발바닥에 물집이 잡히고 터져도 멈출 수 없었죠. 드디어 강이 보였어요. 두만강. 저 강만 건너면 중국이었죠. 차가운 강물이 제 허리까지 차올랐을 때 저는 하준이와 예나를 양팔로 꼭 끌어안았어요. 발 아래 진흙은 미끄러웠고 물살은 거셌죠. 예나는 제 목을 끌어안고 흐느끼기 시작했어요. 하준아, 예나야, 괜찮아. 엄마가 여기 있잖아. 저는 한 발 한 발 진흙바닥을 더듬으며 앞으로 나아갔어요. 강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온몸의 감각이 마비되는 듯 했죠. 마침내 발밑이 단단한 흙으로 변하는 순간이 왔어요. 저는 비틀거리며 강둑으로 올라섰죠. 저희는 강둑에 주저앉아 한참을 숨을 골랐어요. 살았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저는 고개를 들어 밤하늘을 올려다봤죠. 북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별빛이 저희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주는 것만 같았죠. 중국에서 여러 달을 숨어 지내다가 조선족 동포들의 도움으로 태국을 거쳐 드디어 한국 땅을 밟게 되었어요. 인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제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정말로 해냈구나 하는 실감이 밀려왔죠. 엄마, 여기가 정말 남조선이에요? 하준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저는 목이 메어 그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죠. 하나원에서 보낸 석 달은 저희에게 새로운 세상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처음 편의점에 갔을 때 24시간 장사하는 모습에 놀랐죠. 마트에 온갖 물건들이 넘쳐나는 게 신기했어요.
아이들은 빠르게 적응해 갔어요. 하준이는 학교에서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했고, 예나는 한국 애니메이션을 보며 깔깔 웃었죠. 물론 쉽지 않은 순간들도 많았어요. 말투가 달라서 놀림을 받기도 했지만 그래도 같은 민족이니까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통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지금 저는 그저 평범한 엄마 윤설아예요. 작은 아파트에서 살면서 청소 일을 하며 아이들을 키우고 있죠. 손은 거칠어지고 옷은 낡았지만 제 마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답니다. 아이들이 원하는 책을 읽고 보고 싶은 영화를 보고 꿈꾸는 미래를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밤마다 북에 두고 온 사람들을 떠올려요. 부모님 묘소에 절도 못 올리고 왔다는 죄책감이 가슴을 짓누르죠. 하지만 동시에 언젠가는 통일이 되어서 다시 고향 땅을 밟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도 품고 있어요. 우리 세대에는 통일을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잠들기 전 아이들 곁에 앉아요. 평화롭게 잠든 두 아이 얼굴을 보면서 제가 옳은 선택을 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죠. 하준아, 예나야, 이제 우리는 자유로워. 원하는 걸 하면서 살 수 있어. 창밖으로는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어요. 저희도 이제 저 불빛 중 하나가 되었어요. 화려하지는 않지만 자유롭고 따뜻한 빛으로요. 내일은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하지만 두렵지 않아요. 우리는 함께니까요.